연기 지망생들 연기하시는 분들 자기 캐릭터 만드는 거 중요해요 그래서 내 인물이 내 느낌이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자기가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들이 어, 분명히 정해져 있기도 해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어, 연기를 두루 다 섭렵하는 게 좋죠 근데 신인 연기자가 그 정도 실력 갖고 있다면 지금 어, 이런 고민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건 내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야 되는 과정에서 우선순위로 뭘 해야 되냐면 내가 갖고 있는 캐릭터를 정확히 분석하고 그 중에서도 내 경쟁자들 중에 난이 부분야에서 좀 내가 탁월한 것 같아라는 캐릭터 설정을 해서 그 부분을 일단 돌파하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해야 일단 여러분들이 데뷔를 하든지 실제 방송을 하든지 영화를 찍든지 뭔가 를할수 있는 계기가 되잖아요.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 좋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연기자들은 보여지는 게내 외모도 사실은 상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헬스 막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연기자들은 몸 관리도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연기자들이 헬스를 하는 게 나쁘냐, 물론 안 하는 것보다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근육을 많이 키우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마 여러분들이 연기를 많이 안 해보셔서 그럴 수 있는데, 연기를 할때 제일 힘든 부분은 사실은 입에서 나오는 대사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생각하시죠? 입에서 나오는 대사가 아니라, 여러분들 몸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이거든요. 저는 제 마음대로 움직이는데요. 이런 얘기가 아니라 힘이 들어가 있어요. 몸이 경직됐다고요. 그런 말도 좀 들어보셨나요? 몸이 좀 경직돼서 보는 사람이 불편해요. 어, 헬스를 하면요, 근육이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이렇게 단단해지잖아요. 연기하는 사람은 부드러워야 되거든요. 유연해야 돼요. 근데 내가 지금 연기를 하는 사람인데 마치 모델들처럼 막 근육을 키운다는 사람은 결국은 연기력을 인정받는 게 아니라 몸짱으로 인정받겠다는 얘기고 덩치로 인정받겠다는 거니까 근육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세요. 살을 빼는 건 괜찮아요. 살을 찌워도 괜찮아요. 근데 근육을 과도하게 키우면 그만큼 연기를 잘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감독님들이나 이런 그 실전에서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그런 거 봐오다 보니까 근육 발달하고 몸 커지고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연기를 잘 못한다라는 걸 알아요. 뭐 지금 머릿속에 마동석 씨 떠올릴 수도 있는데, 마동석 씨가 처음부터 근육을 키워서 그렇게 됐는지는 저잘 모르겠어요. 어, 처음부터 근육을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연기가 좋아졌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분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도 그렇게 가라는 그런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분이 간 방식대로만 간다고 여러분이 성공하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다만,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근육을 키워서 몸에 별로 좋을 게 없다라는 거예요. 신인일 때. 내가 몸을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는 상태에서 근육 이 키워지면 뭐 상관 없고 그래서 내 값어치가 올라갈 수 있는 거라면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유연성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그때부터 몸에만 신경을 쓰면 대사도 안될 거고요 몸도 어색해지니까 근육 단련 내몸에 매력을 두겠다라는 사람은 연기자로서의 기본적인 부분은 조금 미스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 좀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